제목이 달의 위상 변화예요. 달의 위상 변화. 자, 위상이 뭔지 알아야 되죠. 위상이 뭐냐면 그냥 말 그대로 위치하고 상태인데 위치하고 모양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 왜 달이 막 동그랗다가 막 반달됐다가 막 눈썹처럼 생겼다가 막 안 없어졌다가 막 그러거든? 그래. 종이에다 쓰시라고요. 자, 그래서 쓸 게 좀 많아요. 왜냐면 이거 정확하게 왜 암기를 안 하면 좀 힘듭니다. 자, 그래서 노트가 아마 요렇게 가로로 요렇게 만약에 놨다고 한다면 좀 큼지막하게 이렇게 큼지막하게 이렇게 동그라미를 크게 이렇게 그리시면 돼요. 자, 거기다가 이제 여기가 가운데 뭐가 있냐면 요 가운데 요 딱 요 중간에 뭐가 있냐면 여기 지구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지구 그리고 얘가 지구고요. 그 지구 주변을 누가 공전하고 있냐면 달이 공전하고 있는 공전 궤도를 대략 그립니다. 그럼 태양이 있어야 되겠네. 태양은 저 멀리서 태양빛을 이쪽으로 비춰줘요. 그래서 태양빛은 이쪽에서 온다. 이렇게. 연습장 꺼내놓고 정리하시면 됩니다. 기다리고 있었어요. 얘가 태양빛이야, 햇빛. 이렇게. 자, 우리가 이제 아셔야 되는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 지구가 자전을 한단 말이죠. 그죠? 자전 이렇게 하잖아. 그럼 자전하면은 태양빛을 받는 부분은 낮이고요. 안 받는 부분은 밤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상황에서 지구를 반으로 딱 나눴을 때 앞부분은 지금 태양빛을 받는 부분이고 얘는 안 받는 부분이에요. 이해가죠? 여기는 지금 다 뭐예요? 태양빛을 받는 부분이고 뒷부분은 안 받는 부분이다. 자, 그럼 마찬가지로 달도 여기다 그려볼게. 달. 여기 하나 그리시고, 동서남북이죠 보통? 여기 하나 그리시고, 여기 하나 그리시고, 여기 하나 그리시고, 이렇게 있는 거예요. 하실 수 있으면 가운데 가로선은 지워주시면 좀 편해요. 이렇게.
얘네들은 안 지워도 괜찮은데 가로선이 좀 방해가 될 수도 있으니까 지울 수 있으면 지우시고 아니면 그냥 두셔도 괜찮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태양을 받는 부분은 죄다 낮이고요. 태양빛을 안 받는 부분은 밤이기 때문에 모든 애들을 다 반으로 갈라줘야 돼요. 왜 이렇게? 다 뭐야? 여기 태양 받는 부분이지 안 받는 부분. 태양빛 받는 부분이지 안 받는 부분. 받는 부분, 안 받는 부분, 받는 부분, 안 받는 부분. 이런 식으로 됩니다. 자, 이제 첫 번째 동그라미. 낮과 밤을 한번 표시해보면, 자, 봐봐. 어떤 달인지 지구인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있는데 햇빛이 이렇게 와요. 그럼 이렇게 반을 딱 나눠서 요 부분은 빛을 받는 부분이야. 빛을 받는 부분을 노란색으로 해볼게요. 요 노란색. 요 표면은 빛을 받아요. 깜짝이야. 왜 이렇게 늦어? 얘는 어떻게 보여요? 밝게 보여요. 이렇게. 태양빛을 받는 부분이기 때문에 햇빛을 받잖아. 그러니까 저기 우주에 멀리서 봐도 여기는 보여요. 이 면은 보입니다만 뒤에 있죠. 뒤에. 여기. 여기는 어두워서 안 보여요. 이해가요? 우리가 관찰할 수 있는 부분은 햇빛을 받는 부분밖에 안 보인다. 이렇게 봐야 돼요. 연습장 꺼내서 씁니다. 자, 우리가 어디가 보인다? 햇빛을 받는 부분이 보이고 뒷부분은 안 보이는 거야. 모든 애들이 다 똑같아요. 스스로 빛을 내는 애들이 아니기 때문에 뒤에는 안 보이는 거야. 여기까지예요. 이게 첫 번째고 2번 엄청 중요해. 봐봐. 자, 얘는 이제 지구예요. 지구. 마찬가지로 햇빛이 이렇게 비추고 있어요. 자, 지구가 뭐 하냐면 자전한단 말이야. 하루에 한 바퀴씩 도는 거예요. 자, 그러면 내가 여기서 시작해서 내가 한국에 여기 살고 있었어. 여기 살고 있었어. 시간이 지나가지고 한 바퀴 돌면 24시간 지난 거예요. 이걸 봐야 돼, 봐봐. 여기 있다가 한 바퀴를 삥 돌아서 다시 제자리로 오면 24시간 지난 거예요. 뭐냐면 지구하고 내가 붙어 있는 거야. 그래서 얘가 어떻게 된 거야? 얘를 4분의 1 돌리면 내가 여기 와 있는 거지.
여기서 또 4분의 1 또 돌리면 내가 여기 있는 거야. 거꾸로 붙어 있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또 4분의 1 돌리면 이렇게 온 거예요. 또 4분의 1 오면 제자리. 내 말은 이거야. 뭔가 이렇게 태엽 같은 걸 돌리듯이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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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면 24시간 지난 겁니다. 여기까지 해봤어요. 24시간. 자, 그러면 햇빛이 여기서 비추고 있다? 자, 우리 낮 지금 몇 시야? 한 4시 됐잖아요? 낮 12시야. 오, 왜 낮 12시야? 햇빛이 저기 머리 꼭대기에 있기 때문이죠. 그럼 아침에 어때? 아침에 태양 여기서 뜨지? 동쪽에서 뜨잖아. 그지? 저 위로 가잖아? 서쪽으로 지잖아. 이렇게 되잖아. 그럼 아침엔 태양이 어디 있어? 내 눈을 뜨잖아. 내가 눈을 딱 떠서 이렇게 지평선을 쫙 이렇게 보면 내 눈에 바로 태양이 있어요. 그게 아침이야. 그러면 낮 12시 점심은 뭔데? 태양 여기 위에 올라갔잖아. 그럼 점심 때는 내가 이 땅을 짚고 있잖아요, 지금? 땅 짚고 태양을 바라보면 이렇게 봐야지 12시야. 이해갔어? 그럼 도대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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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에 내가 이렇게 봐서 태양을 정통으로 볼 수 있을, 이렇게 봐야 태양 보는 시기는 여기죠. 왜? 내가 눈이 여기 달렸잖아. 눈이 여기 달렸잖아. 그지? 그럼 앞을 봐. 그럼 내가 봤더니 태양이 내 눈으로 들어와. 이거는 12시가 아니야. 낮 12시가 아니야. 언제야? 이거. 이거 어떻게 돼? 내가 서 있잖아? 그럼 내 눈의 시야가 여기잖아. 그지? 난 눈 뜨면 여기 보는 거야. 그러면 태양은 어떻게? 내가 눈 뜨면 여기 보고 있는데 태양이 내 머리 위를 정통으로 있는 여기가 뭐예요? 낮 12시입니다. 여기가 낮 12시. 이거 모르면 꽝이에요. 이게 낮 12시. 눈이야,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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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시야. 그럼 이 사람 눈 시야는 여기 있는 거지. 이 사람 눈 시야는 여기 있는 거야. 이렇게 된 거야. 이렇게 된 거야. 그럼 여기는요? 여기는 내가 이미 얘기했잖아. 사람이 여기 오잖아? 그럼 건너편에 있는 태양을 볼 수가 없는 거예요. 종이 꺼내놓고 쓰시라고요. 종이 꺼내고 쓰세요. 다 외워서 다음 시간에 시험 볼 거예요. 다시. 여기는요. 지구 건너편의 태양빛을 볼 수가 없습니다. 얘는 언제예요? 밤 12시니까 자정이죠. 0시. 또는 자정. 알지? 24시간이잖아. 자, 이제 봐봐. 그럼 지구가 봐봐. 지구가 이렇게 돌 것이냐 이렇게 돌 것이냐가 문제네. 그지? 야, 이렇게 돌아도 밤 12시 나오고요. 이렇게 돌아도 밤 12시 나와요. 그럼 정해져 있습니다. 반시계 방향으로 자전해요.
이거 어차피 다음 시간에 지구 자전 공전에서 나옵니다. 반시계반, 시계반을 어떻게 돌아? 이렇게 돌잖아. 이렇게 돌잖아. 그 반대라고 이렇게. 어떻게 돌아? 이렇게 돌아. 파란색으로 해드릴게요. 자전 방향은 반시계 방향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이제 낮 12시야. 여기는 뭐야? 저녁 6시잖아. 저녁 6시란 표현 안 써요. 몇 시? 18시. 이렇게 씁니다. 그게 저녁 6시죠. 18시야. 그 다음에 지나가서 여기까지 왔어. 24시 또는 빵빵시 이렇게 불러. 그럼 여기서 또 여기 가면 뭐야? 06시. 이게 됩니다. 여기가 06시야. 여기가 낮 12시야. 여기가 18시야. 여기가 빵빵시야. 이렇게 돌아와요. 이렇게 지구가. 반시계 방향으로 자전하면서 이렇게. 이 시간 알아야 돼. 그래서 자, 이제 종이에다 쓰시라고. 자, 쓰면서 합니다. 자, 여기 있는 거 그대로 시험 볼 거야. 1번, 2번. 자, 이제 그러면 낮과 밤 몇 시인지 한번 다 체크 한번 해볼게. 봐봐. 지구에서 낮은 여기야. 여기가 밝게 보이는 부분이지. 그지? 밝게 보이는 부분만 여기 그려볼게. 여기가 밝게 보이겠죠? 달이 여기가 보이겠지. 그지? 달이 여기가 보이겠지. 여기가 햇빛 받으니까. 달이 여기가 보이겠지. 그지? 달이 여기가 보이겠다. 자, 지구에다가 시간을 체크해 볼게요. 햇빛이 이렇게 비치고 있다. 자, 사람이 만약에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서 태양을 보면 그러니까 사람이 여기에 있으면 얘 몇 시야? 낮 12시. 돌아가지고 사람이 여기까지 자전해서 왔어. 그럼 얘 몇 시야? 18시. 돌아가지고 여기까지 왔어. 그럼 얘 몇 시야? 0시. 24시 상관없어요. 자정 상관없죠. 여기까지 왔어. 여기 오면 몇 시야? 06시. 새벽이다. 이렇게 된 거야. 이거 기억하시고 이거 그대로 가져간 거예요. 자, 이제 지구에서 달을 봅니다. 달의 위상 변화죠. 달의 모양. 지구에서 달을 여기서 볼 거예요. 여기서 일단 보자. 요 달 한번 볼게요. 요 달. 자, 봐봐. 지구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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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무 데서도 이 달을 볼 수가 없어요. 왜? 달은 어디를 본다고 그랬어? 밝은 데만 보이는 거야. 여기만 보는 거야. 여기 부분.
달은 여기가 밝은데 사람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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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다고. 여기서 봐. 여기 보이지? 어두운 부분 보이지? 어두운 부분은 안 보여요. 사람 여기였어. 볼 수는 있지, 어두운 부분. 사람이 여기서 이 뒷부분을 볼 수는 없습니다. 이거 보려면 이 뒤로 우주선 타고 가야 돼요. 여기 뒤는 말할 것도 없죠. 뭐 지구를 뚫고 볼 거야? 여기도 마찬가지야. 그럼 이 달은 관측이 불가능해요. 안 보이는 달이 없는 날이 있단 말이야. 그래서 그걸 여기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렇게. 이거 뭐야? 안 보인다는 뜻이야. 그리고 이렇게 생긴 이 달의 위치를 뭐라고 하냐면 삭이라 그래. 삭. 그죠? 배우죠, 우리? 삭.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삭입니다. 순 우리말이고요. 시험에는 나와요. 자, 이제 조금 더 쉬운 거 좀 해볼게요. 요 달 볼게요, 요거. 요 달은 지금 태양빛이, 자, 봐봐. 태양빛이 비추고 있는데 이거는 없는 거고요. 지구하고 요거만 있어. 태양, 지구, 요거만 있는 거야, 지금. 그죠? 자, 그때 우리는 관찰할 수 있는 부분이 밝은 부분이야. 그럼 이 부분을 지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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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다 볼 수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자. 여기 들으셔야 돼요. 여기는요, 못 봐요. 지구 뚫고 볼 수는 없어요. 여긴 어때? 사람 여기 있어. 사람 여기, 사람 머리만 그려볼게. 눈 뜨면 이 달 볼 수 있는 거예요. 그죠? 사람 여기 있어. 눈 뜨면 안 보이지만 이렇게 하면 보이잖아. 보이는 거야. 그 다음 여기서 머리만 그릴게. 머리만. 눈 뜨면 바로 보이는 거죠. 아, 그럼 얘는 여기, 여기, 여기 다 보이네. 이렇게 될 수 있어요. 자, 이제 요 달의 이름은 망입니다. 망. 보름달이죠. 보름달, 망 다 알고 계셔야 되고, 동그랗게 보일 거 아니야, 모양이. 왜? 지금 이 부분을 다 완벽하게 보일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부분은 뭐라고 표현해? 완전히 동그란 위상이에요. 보름달 동그랗게 이렇게 보여요. 이렇게. 자, 이제 더 중요한 거 한번 해볼게요. 이 보름달 망의 남중 시간이 뭐냐면, 봐봐, 이거. 태양이 여기 이렇게 비추고 있죠? 태양이 비추고 있죠? 그런데 사람이 어떻게 돼? 눈 떠. 요 위치에서 태양을 봐봐. 그러면 어떻게? 사람 눈 뜨면 여기를 보고 있잖아. 근데 이 사람이 태양 보려면 어떻게 고개를 이렇게 들어서 90도로 이렇게 들어야 태양을 볼 수 있죠. 그 시간이 남중 시간이에요. 어떤 애를 볼 때 걔를 보기 위해서 고개를 이렇게 엄청 들어서 저기 하늘을 보는 그 시간이 남중 시간이라고. 그러면 이 망은 18시와 자정과 06시 중에 어디가 남중 시간이냐면 여기가 남중 시간입니다. 왜? 사람 여기 있잖아요. 앞을 보잖아. 그럼 이 사람이 정통으로 앞을 봤을 때 보름달이 이 사람 머리통 바로 위에 있기 때문에. 그지? 그래서 얘가 남중 시간이야. 그러면 이 망은 남중 시간이 언제냐면 자정이야. 0시. 그죠? 남중 시간이 언제냐면 이거예요. 봐봐. 달도 떴다가 저 위에 갔다가 지고 다시 내려갔다가 떴다가 올라가고 내려갔다가 저쪽으로 가고 떴다가 계속 반복하거든요. 그럼 지금 달이 어디 있는 거냐면 여기 있는 거야. 여기가 몇 시냐면 자정이죠. 0시. 그래서 0시. 그러면 시간을 돌려서 뜨는 시간은 언제예요? 그러면 남중 시간에서 6을 빼면 됩니다. 자, 그러면 남중은 0시잖아? 뜨는 시간은 몇 시인 거야? 뜨는 시간. 뜨는 시간은 6을 빼야 돼. 어디야? 여기지. 18시. 지는 시간은 몇 시야? 06시. 이렇게 된 거야. 쓰시면 돼요. 그러니까 뭐만 먼저 써야 돼? 남중 시간을 먼저 쓰는 거지. 머리 정통으로 있는 그 시간. 좀 쉽게 어떻게 보시냐면 이렇게 연결하셔도 돼요. 남중 시간 어떻게 해요? 그러면 요 달의 남중 시간을 알고 싶다. 그럼 요 달하고 지구를 연결해. 그럼 지구가 그때 몇 시야? 0시잖아. 그때가 남중 시간이야. 쉽게. 남중 시간에서 6을 빼면 뜨는 시간. 남중 시간에서 6을 더하면 지는 시간. 자, 이제 좀 더 여기 좀 해볼게요. 여기서 좀 제가 자세하게 적어드릴게요. 지구에서 이 달을 봐요. 그럼 어떻게 돼? 지구에서 이 달을 보면 전체 볼 수 있는 게 이거예요. 이거. 여기. 여기 이거. 이만큼. 그 중에서 얘는 안 보이고 얘만 보이는 거야. 이거. 전체 볼 수 있는 거 중에 왼쪽은 안 보이고 오른쪽만 보여. 어떻게? 전체 만약에 볼 수 있으면 이거죠. 보름달이죠. 그 중에서 오른쪽만 보이는 거야. 오른쪽만 보여야 돼. 이렇게 된 거야. 동그라미 중에서 오른쪽만 보여야 돼. 왼쪽은 안 보여요. 이렇게 지우면 되죠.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오른쪽만 보이는 거네. 요거, 요거, 요거. 반달 이 얘기 안 합니다. 이렇게 하는 거죠. 얘 이름 뭐냐면 상현. 상현달 이렇게 불러요. 오른쪽이 불룩한 거, 오른쪽.
자, 그럼 상현달에 마찬가지야. 남중 뜨는 지는 시간을 적어볼게요. 남중 시간 먼저라고 그랬죠. 남중 시간을 알고 싶으면 잘 봐. 남중 시간 알고 싶으면 이 달의 남중 시간 알고 싶잖아? 이 달하고 지구를 연결해. 지구 몇 시야? 18시. 걔가 남중 시간이야. 쉽게 말하면 그렇게 보시면 돼요. 다시 남중 시간을 알고 싶잖아? 그러면 달하고 지구를 연결해. 몇 시지? 18시. 그러니까 이건 알아야 돼요. 12시, 18시, 자정, 06시는 알아야 돼. 얘랑 연결했을 때 여기 닿잖아? 18시네. 남중 18시. 그럼 남중 시간에서 뜨는 시간 하려면 얼마야? 6시간 빼야 된다고. 이거 써놔요, 모르면. 남중 시간에서 지는 시간은 6시간을 더하면 돼. 그럼 여기서 6 빼면 얼마야? 12시죠. 대낮에 뜨기 시작하는 거야. 그러니까 낮에 달이 보이네? 흐리면 달이 보일 수도 있어요, 대낮에. 지는 시간은 몇 시예요? 24시죠. 0시 또는 24시 상관없습니다. 6 더하면 돼요. 얘는 쓸 게 없죠. 뜨질 않으니까. 자, 그럼 얘도 남중 시간 먼저 적어볼게요. 엄청 쉬워. 이 달하고 지구를 연결해. 몇 시야? 06시잖아. 이 달의 이름도 모르지만 우리는 남중 시간을 알 수 있어요. 몇 시? 06시. 그럼 남중 시간보다 빠른 시간이 뜨는 시간이야. 그리고 지는 시간이지. 뜨는 시간 몇 시야? 0시. 왜? 6에서 뜨는 시간 6을 빼면 돼. 06시에서 6을 빼면 되죠. 0시. 그럼 지는 시간 몇 시야? 12시. 이렇게 돼요. 그럼 사실 이 달의 이름은 상현, 하현. 하현달. 하현달은 방향이 반대예요. 그래서 불룩하게 동그랗게 보이는 애 중에서 반만 돼서 왼쪽이 불룩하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헷갈리겠죠? 어디가 상현이고 어디가 하현이에요? 그러면 상현달을 잘 보면 오른쪽에 불룩하잖아. 여기다가 기역하고 니은을 넣어봐. 기역하고 니은을 넣어봐. 여기다가 뭐가 들어가요? 기역이 들어가잖아. 이렇게. 여기다 니은 넣는 사람은 없죠. 그럼 여기 뭐가 들어가? 니은이 들어가잖아. 기역, 니은. 오른쪽에 불룩한 게 상현이에요. 그렇게 생각하는 게 쉽습니다. 기역, 니은. 그럼 얘가 어떻게? 오른쪽 불룩하고 왼쪽 불룩하고 이렇게 생각하고. 약간 기울어지긴 했습니다. 이렇게. 아니면 오른쪽이 먼저 이렇게 외우든지 본인 마음대로.
자, 하셔서 여기까지 됐죠? 자, 그럼 이제 마지막이야. 우리가 관측 가능한 시간에다가 네모를 쳐볼게요. 그러니까 언제는 안 보이는 거야? 낮에는 달이 안 보이고 저녁 이후에 보인다고 볼게요. 보통 달이 언제 떠? 해가 진 다음에 뜨잖아. 봐봐. 해가 여기 떴어. 해가 여기 있어. 해가 졌어. 그럼 해가 지는 시간부터 달이 뜨기 시작해요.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해가 지면 달이 뜨기 시작해요. 이렇게. 그럼 해가 진 이후만 한번 네모 한번 쳐보면 6시, 저녁 6시 이후만 네모 쳐볼게요. 여기 있네. 이거네. 이거죠. 그럼 뭐야? 상현달은 6시간 관측 가능. 선생님, 오늘 상현달 12시에 나 여기서 보는데, 그거는 원래 뜨는데 날이 흐려서 보인 거고 날이 엄청 밝으면 안 보여요. 흐리면 볼 수 있어요. 다. 하늘이 없는 게 아니야. 태양이 너무 밝아서 안 보이는 거야. 별이요. 낮에는 안 뜨는 거 같잖아. 있는 거야 원래. 근데 태양빛이 너무 강렬해서 별빛을 가리는 거죠. 이해가요? 자, 그럼 얘는 어때? 오, 다 보이겠네. 다 보이지. 다 보여요. 그럼 얘는 몇 시간이야? 12시간 관측 가능. 이거죠. 그러니까 보름달이 밤새도록 떠 있는 거예요. 오랫동안. 그럼 얘는요? 하얀 달은요? 여기지. 자정부터 새벽 6시까지 떠 있죠. 보통 6시간 관측 가능. 됐죠? 자, 내가 여기서 퀴즈 딱 하나만 내볼게요. 달이 여기 있어. 애매하다? 이 달의 이름은 없어요. 없어요. 예, 뭐 상현하게 이름이 없고. 퀴즈. 요 달의 위상이 모양이잖아. 위상하고 위상이 뭐야? 뭐 동그라미예요? 반달이에요? 뭐 있잖아. 위상하고 남중 시간, 뜨는 시간, 지는 시간 한번 써보세요. 모르면 어쩔 수 없고. 퀴즈예요. 시험 문제에서 얘는 안 나와요. 이 위치는. 그치만 이걸 이해하면 이 문제 맞출 수 있겠죠. 자, 뭐야? 위상.
남중, 뜨는, 지는. 어려운 거 알거든요. 그렇지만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주말에 이거 한두 번씩만 쫙 한번 써봐. 내가 설명한 거 유튜브에 올려줄 테니까 그거 보면서 한번 쫙 공부를 해봐. 두 번만 해봐. 그냥 도사돼요. 다 맞춰요. 이거. 이것만 알면은 모든 문제에서 달은 다 맞출 수 있어요. 자, 볼게요. 선생님, 이거 어떻게 보일까요? 그러면 얘랑 얘 중간이야. 얘랑 얘 중간이야. 그럼 봐봐. 반달이 있었어. 상엽달이죠? 보름달로 가는 도중이니까 요렇게 그려야 돼요. 여기는 완전히 볼록하고요. 여기는 살짝 볼록하게 이렇게 그려지겠죠. 그 다음 뜨는 남중, 내가 이거 뜨는 남중 지는 중에 누가 중요해? 남중이 중요하다 그랬잖아. 남중 시간 알고 싶으면 이 달하고 여기를 그어. 여기가 몇 시인지 봐. 야, 얘가 18시잖아. 얘가 24시잖아. 얘 몇 시겠어요? 21시겠지. 밤 9시. 그럼 남중 시간 몇 시야? 21시. 이거만 하면 돼. 뜨는 시간은 남중에서 6을 빼면 되지. 그럼 몇 시야? 15시. 애매하게 뜬다, 그지? 지는 시간은 몇 시예요? 6 더하면 되죠? 6 더하면 27시잖아. 야, 세상에 27시가 어딨어? 24를 빼야지. 그럼 새벽 3시, 03시. 다시 말하지만 이런 애매한 위치의 남중 시간을 묻진 않아요. 학교 시험 문제에서 지금. 여기 학교 상황에서 안 물어보는데 이걸 이해했으면 쟤를 다 맞출 수 있다는 얘기야, 내 말은. 그럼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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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쓸 수 있죠. 그러니까 봐봐. 여기는 어떻게 써요? 그러면? 아니, 쓰진 않을 거야. 여기는 어때? 없는 거하고 반달의 중간이야. 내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달. 이렇게 생겼죠. 여기는. 이게 뭐야, 이름? 초승달. 이건 한글 이름 있잖아. 그지? 그럼 여기는 어떻게 돼? 이렇게 되다가 없어지는 거의 중간이야. 그럼 여기 뭐야? 이렇게 생겼지. 이 이름 뭐예요? 그믐달. 소설에서 많이 나오잖아. 섣달 그믐. 아, 뭐.
뭔 의미죠? 그 뭐냐면 음력 12월 31일이나 12월 말을 얘기해. 설날 전에. 그럽니다. 그죠? 자, 아무튼 섣달 그믐 뭐 이런 거, 설날 전전날 이렇게 얘기합니다. 한글 이름 정도는 그래도 기본 한국 사람이니까 알아두시고, 시험에 나오는 거는 동서남북 4개가 나오고요. 위상, 남중시간 아셔야 되고, 남중시간 알려면 이거 엄청 중요해요. 1번, 2번 모르면 이걸 이해할 수가 없어요. 거의 완벽해요. 자, 이제 볼게요. 책.